아이나비의 단점 세 가지. 쓰리디는 인증을 해야 되니까 시리얼 번호를 만약에 매립해 놓으면 이건 노답이라는 거. 찾을 수가 없다는 거. 물론 뭐 설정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정보에서 이제 정보란에 이렇게 기기 번호를 찍으면 된다는 거, 이런 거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아이박스에서 후방 카메라 실행, 여기서 후-, 자동 실행을 꺼놓으면은 후방이 안 변한다는 거. 이런 쓸데없는 똥 기능을 왜 넣어놨을까? 외부 입력도 있는데, 어? 두 가지가 다 있는데 후방 카메라를 뭐 자동으로 할 일, 세상에, 아유, 이런 멍청한 기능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뭐가 있냐, 설정에서, 어, 화면 설정 시작. 수동 부팅 해놓으면 안 켜진다. 매립하면 안 켜진다는 거. 매립을 하면 안 켜집니다. 수동 부팅 해놓으면은. 예? 리모컨으로 켜줘야 돼. 이런 똥 기능이 있다는 거. 예. 멍청한 기능이 있습니다. 예, 세 가지. 수동 부팅과, 이 보면은 외부 입력이, 뭐 외부 입력이 솔직히 뭐 가변형이거나 이렇게 에이브이인가 카메라가 하나, 하나가 돼갖고 에이브이는 하나로 가변 기능이 있다면 당연히 나는 그걸 이해하겠는데, 외부 입력과 후방이 따로 있는데 이거를 후방을 뭐 자동 실행을 한다는 거는 실수로 손님들이, 예? 그냥 어버버대고 그냥 실수로 손님이 이거를, 음, 저거 할 수 있다는 거. 실수로 이거 이제, 어? 손님들이, 고객들이 실수로 후방 카메라가 안 돼요, 내비가 안 켜져, 이런 경우가 있다고. 그런 경우도 비일비재해요. 나는 그래서 그냥 망가졌어 이런 말은 안 하는데 그냥 바꾸라 말은 해. 귀찮으니까. 이게 내비게이션 아이나비의 단점 중에 단점이지. 펌웨어로 충분히 살릴 수 있는데 그런 기능을 왜 그런 똥 같은 기능을 왜, 아, 이해가 안 가요. 노답이고. 예. 짠. 좀 느려. 단점이지. 이상, 응. 내비의 연금술사고요. 아이나비는 그냥 거치로 팔어. 매립하지 말어. 노답이야. 트립 일체형 트립으로 하잖아? 유에스비 타입이다 보니까 노답이야. 노답. 어. 그리고 이게 <laughs> 시리얼 번호가 닦잖아? 휘발유가 아니더라도 닦으면 날아가 버려. 건들지 마. 이런 고무, 고무캡도 애초부터 없애버리지. 고무캡은 왜 만들어갖고 이거 녹게 만드냐? 녹아버려 이거. 한여름에 녹아버린다니까 그냥. 이거는 뭐 일 년 만에 녹아본 경우도 있고, 고무가 끈적끈적 하다가 나중에 녹아버려 이렇게.
그냥 여기다 그냥 바로 그냥 막바로 케이블을 꼽아야 된다는 거. 여기 보면 on off 기능이 있어요. 예. On 해놓으면은 배터리가 없잖아. 그냥 깜빡깜빡 깜빡깜빡 거리면서 망가져버려. 그러니까 웬만하면 off를 해놓으라는 거. 재부팅 방지가 된다 이거지. 이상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